안녕하세요. 프로 이사러 로이드입니다. 제 채널이 이사에 대한 정보를 다루고 있긴 하지만요. 아, 나 이사 잘 갔다 라는 말에는 이삿날 짐을 잘 옮겼다라는 의미보다는 내 마음에 쏙 드는 집을 잘 골랐다는 의미가 더 클 것 같습니다. 집을 잘 구하려면 이 네 가지에 대해서 명확한 기준을 세워야 합니다. 첫째, 얼마짜리 집으로 갈지 금액을 확실히 정해야 합니다. 이게 명확하지 않으면 매물 검색하다 밤을 샐 수가 있습니다. 둘째, 어디로 갈지 지역을 확실히 정해야 합니다. 집 주변으로만 알아보시는 분들, 잘 찾아보면 훨씬 더 나은 지역으로 갈 수도 있는데 이런 기회를 그냥 버리는 겁니다. 셋째, 절대 포기할 수 없는 내 집이 반드시 갖춰야 하는 조건을 확실히 정리해야 합니다. 기준이 명확해야 선택도 잘 할 수 있습니다. 기준 없이 부동산에서 보여주는 대로만 결정을 하게 되면요, 나중에 진짜 후회하실 수도 있는데 그때는 이미 늦는 거죠. 넷째, 최소 열 군데 정도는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일정만 잘 짜면 삼, 사일이면 다 볼 수 있거든요. 최소 이 년을 넘게 살아야 되는데 그 며칠 정도는 시간을 내야 되겠죠. 초보자분들이나 이사를 실패하시는 분들은 집 알아보실 때 대부분 이렇게 알아보실 거예요. 금액에 맞춰서 집 주변 위주로 매물을 검색해 본 다음에 부동산에 연락해서 집 보여달라고 하는데 세네 군데 정도만 보고 그 중에서 결정을 하는 거죠. 여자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천만 원짜리 명품 가방을 산다고 하면 세네 개만 살펴보고 사실 건가요? 온 백화점 다 뒤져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걸로 고르지 않을까요? 남자분들 생각해 보세요. 한 팔천만 원짜리 차 산다고 치면 몇 날 며칠을 유튜브며 블로그며 미친 듯이 검색해보고 스펙 일일이 다 비교해가면서 정말 신중하게 고르지 않을까요? 집 한번 잘못 선택하잖아요. 특히 전세는 중간에 이사 나가려고 하면 내가 세입자 구해야죠. 복비 내야죠. 돈 말고도 집주인하고도 실갱이 해야 되고 또 집을 빨리 빼야 되니까 집 보러 온다고 할 때마다 온 집안을 싹 정리해야죠. 하, 말씀드리면서도 그 상황이 상상이 되니까 너무 스트레스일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잘 몰랐으니까, 주변에 알려주는 사람이 없었으니까 그랬다 치고요. 집을 정말 잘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제가 싹 다 정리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다음번 이사는 분명히 잘 가실 수 있을 거예요. 집을 잘 구하려면 이렇게 네 가지에 대한 기준을 잘 세워야 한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한 생각을 먼저 정리한 후에 조건에 맞는 집들을 네이버 부동산에서 찾아보고 그 다음에 찾은 집들이 실제로 괜찮은지 직접 보고 그 중에서 가장 베스트인 곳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여기까지는 집에서 손품을 좀 팔아야 하는 부분이고요. 여기 부분은 직접 발품을 팔아야 하는 부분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부분까지 같이 한번 해보고 발품을 잘 파는 방법에 대해서는 이 부분도 중요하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 좀 자세하게 다뤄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먼저 얼마짜리 집으로 갈지 금액을 정해야 되는데요. 이 부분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 좀 자세하게 다뤘었거든요. 핵심만 말씀드리면 전세로 갈지 월세로 갈지 정하고 얼마짜리 집으로 갈지를 정해야 되는데요. 삼억대 집으로 가야지 이게 아니라 삼억이면 삼억, 삼억 팔천이면 삼억 팔천, 러프하게 말고 딱 기준으로 정하는 게 좋습니다. 똑같은 삼억대 집인데 삼억과 삼억 팔천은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내가 준비할 수 있는 맥시멈과 미니멈의 차이를 최대 이천만 원 선에서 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나는 삼억에서 삼억 이천만 원짜리 전셋집을 알아봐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어디로 갈지 지역을 정해야 하는데요. 무조건 본가 옆에 살아야 한다든지 이런 필연적인 이유가 없다면 지금 집 근처 말고 다른 지역도 알아볼 수 있는 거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니는 곳만 다니기 때문에 내 바운더리를 벗어나는 걸 좀 꺼려하는 편이거든요. 제가 제일 후회하는 게 광교 신도시 완전 초기에 그쪽에서 입주했던 회사에서 이직 제안을 받았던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당시에 듣보잡 회사였던 거예요. 저희 집에서 엄청 멀기도 하고 초기니까 교통도 불편했을 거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거들떠도 안 봤죠. 지금은 광교가 제가 사는 지역보다 훨씬 상급지가 됐어요. 저처럼 이런 후회하지 않으시려면 지역을 좀 가능성을 열어두고 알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회사나 학교를 다니시는 분들은 출퇴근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기준을 회사나 학교로 두시면 되고요. 내가 감내할 수 있는 출퇴근 시간이 삼십 분인지 한 시간인지 생각한 후에 네이버 지도에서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알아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출퇴근 시간이 한 사십 분 이내였으면 좋겠다라면 회사에서 제일 가까운 전철역을 기준으로 최대 열 개 정거장까지를 반경으로 삼는 거죠. 출퇴근 시간이 같다면 남쪽에서 북쪽, 뭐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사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 부분은 뒤쪽에서 제가 어떻게 하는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은 내 집이 반드시 갖춰야 할 조건을 정리해 보는 건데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저희 집은 남매를 키우고 있어서 방은 일단 세 개는 있어야 하고요. 화장실은 두 개가 있어야 합니다. 저희는 짐이 많아서 삼십 평대 집이어야 하고요. 저는 과일이나 채소는 마트보다 시장이 더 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시장이 좀 가까운 게 좋더라고요. 지금 집은 버스 정류장 가까운데 버스 한번 놓치면 전철역까지 걸어가는데 이십 분 정도 걸리거든요. 전철역까지는 걸어서 십 분 정도 걸리는 곳이었으면 좋겠어요. 차가 있다 보니까 주차 지옥은 아니었으면 좋겠고요. 아이들 학교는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에 있는 곳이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사십 대인데 살려면 <laughs> 이제는 운동을 해야 되는 거죠. 아침이나 저녁에 한두 바퀴 뛸 수 있는 공원이 근처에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정도는 있어야 크게 불편한 거 없이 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정도로 조건을 좀 정리해 보았는데요. 여러분도 이렇게 조건을 한번 정리해 보세요. 자, 여기까지 하셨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손품을 팔아봐야 되겠죠?
우선 저는 직장이 여의도여서 여의도를 기점으로 지하철 라인별로 열 정거장 이내의 지역을 이렇게 표시했어요. 네이버 지도에서 여의도역 검색한 다음에 캡처해서 피피티에 얹혀놓고 이렇게 동그라미 찍어주면 좀 수월하거든요. 여기까지 하셨으면 엑셀을 켜고 조건을 비교하기 위한 표를 만들어 줄 거예요. 엑셀을 켜면 맨 위에다가 제가 체크할 조건들을 하나하나 기재를 해주면 되는데요. 맨 먼저 지역, 전철역, 아파트명, 세대수, 연식, 이거는 이제 기본적인 사항이라서 먼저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부터는 보증금 최소 금액, 보증금 최대 금액, 역까지의 시간 얼마나 걸리는지, 뭐 학교, 시장, 공원 이런 것들을 저는 적어줬어요. 그래서 엑셀이 이렇게 준비가 됐으면 네이버 부동산을 켜고 조건을 먼저 하나하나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 맨 위에 보시면 조건을 설정하는 곳이 있거든요. 저는 전세 오억짜리 아파트를 알아볼 거고요. 삼십 평대 집에 세대수는 한 삼백 정도 이렇게 설정을 해볼게요. 엑셀 표 만들고 네이버 부동산을 이렇게 세팅까지 하셨으면 이제 라인별로 하나하나 매물을 검색해 볼게요. 일단 저는 학교가 가까워야 되니까 이렇게 학군을 표시를 해 볼게요. 여의도역부터 시작해서 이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렇게 쭉 올라가 볼게요. 오 호선 위쪽은 매물이 하나도 검색이 안 되네요. 그럼 이번에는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하, 역시나 이게 서울이다 보니까 전세 오억의 집을 찾기가 좀 어려운 건가? 없네요. <laughs> 네, 일단 오 호선 라인에는 제가 원하는 조건의 집이 없습니다. 역시 서울인 것 같아요. 서울이 아무래도 중심지에 가까울수록 집값이 비싸니까 좀 아래쪽으로 다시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다시 여의도역으로 와서 일 호선 라인으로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구로역 쪽에 아파트가 몇 군데 보이네요. 근데 딱 봐도 초등학교가 멀어 보이고 공원이나 시장 같은 게 없어서 여기는 패스할게요. 현대 연예인 아파트, 여기는 초등학교도 가까울 것 같고 공원도 있네요. 역에서는 조금 멀어 보이지만 마트도 있으니까 체크해 보겠습니다. 마우스를 갖다 대면 이렇게 정보가 나오고 단지 정보를 클릭하면 기본 단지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엑셀에 하나하나 채워줄게요. 일단 지역은 구로동, 일 호선 구일역 근처니까 일 호선 구일역이라고 쓰겠습니다. 아파트 이름 쓰고 세대수랑 연식 써주고요. 보증금은 가격순으로 해서 최소가랑 최고가를 적어주면 됩니다. 거리는 네이버 길찾기로 측정하면 되는데요. 네이버 길찾기 검색해서 이렇게 아파트 이름 기재하고 구일역까지의 거리를 측정해 볼게요. 아, 도보로 십사 분 걸린다고 나오네요. 서울 구일 초등학교까지는 오 분 걸리고요. 신구로 유수지 생태공원까지는 십오 분 걸린다고 나오네요. 마지막으로 주차 대수는 영 점 육구 대. 이렇게 해서 쭉 기재해 놓으면 하나 찾은 거죠. 거리뷰를 통해서 주변 분위기를 좀 볼게요. 아, 단지 분위기가 <laughs> 너무 삭막해 보이죠? 주차장도 영 점 육구 대면 진짜 너무 협소하네요. 학교까지도 어떨지 한번 가볼게요.
아, 근데 차가 너무 많이 다닐 것 같고 아이 혼자 가기에는 너무 위험해 보이네요. 기본적인 정보를 정리한 후에 거리비를 통해서 느낀 느낌을 여기 비고 부분에 간략하게 정리해 놓으면 비교할 때 장단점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파트 한 군데를 찾았는데요. 이런 식으로 하나씩 찾아 나가면 되고요. 제가 모든 라인을 다 확인해서 이렇게 쭉 정리해 봤거든요. 아무래도 서울이다 보니까 조건 자체가 열 군데가 안 되더라고요. 예시니까 어떤 식으로 정리해 나가는지 정도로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하는 조건에 맞는 곳을 이렇게 쭉 찾았으면 여기를 다 보러 갈 건지 한 번 더 추려봐야 하는데요. 일단 여기는 역까지의 거리가 너무 멀어서 뺄게요. 그리고 여기는 학교까지의 거리가 너무 멀어서 빼겠습니다. 여기는 주차 대수가 너무 적어서 빼겠습니다. 여기는 시장도 없고 마트도 너무 멀어서 빼겠습니다. 여기는 시장이 없네요. 다 빼고 나니까 아홉 군데 중에서 네 군데 남았어요. 대충 비교해봐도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정리가 다 되셨으면 이제 집을 보러 가야 하는데요. 부동산에 연락해야겠죠. 한 지역만 보는 거면 전화로 물어봐도 되고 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지금 여러 지역의 아파트를 둘러봐야 되니까 여러 곳의 부동산을 컨택해야 되는 거죠. 네이버에서 부동산 전화번호 싹 수집해서 연락처 정리하고 일괄 문자 보내서 소통하면 좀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거든요. 이 부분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에서는 집을 잘 구하기 위해서 실제 집을 보러 다니기 전에 먼저 정리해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 알려드려 보았는데요. 특히 손품 파는 부분은 매물 찾는 건 부동산에서 할 일인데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최대한 여러 선택지를 갖고 있어야 부동산에서 하는 말에 휘둘리지 않을 수 있고요. 또 보증금 협상할 때도 내가 좀 더 우위에서 협상할 수 있거든요. 부동산은 계약을 시켜야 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절충이 가능한 금액을 제시하면 가급적이면 협의가 되도록 중간에서 조율을 잘 해주실 거고요. 결과적으로 보증금 몇백 정도는 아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나머지 부분도 곧 준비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셔야 되겠죠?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이어가시죠.